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오늘은 샹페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샹페이의 기본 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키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특수기는 앞으로 하면서 작은 손을 누르면 요런 특수기를 많이 쓰고, 앞으로 하면서 발을 누르면 이렇게 하단을 칩니다. 그리고 어, 대각선 앞으로 하면서 발을 누르면 지금과 같은 필살기를 씁니다. 아, 기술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자, 요런 식으로 어, 중단에서 하단 아니면 자, 요런 식으로 어, 기술을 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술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앞으로 하면서 손을 누르면 자, 지금 아까 했었던 어, 장풍이, 장풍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아, 월류겐 콤보 앞에 아래 앞으로 하면서 바로 누르면 이렇게 월류겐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밑에 앞으로 하면서 바로 누르면 이렇게 잡기를 사용을 합니다. 앞으로 이동을 하면서 잡기이기 때문에 어, 상대방의 좀 타이밍을 뺏으면서 어, 좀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강한 걸로 하면 어, 지금과 같은 모션으로 또 잡기가 나갑니다. 그래서 어, 잡기를 쓸 때 어, 예를 들어서 이런 지역에 있을 때 이렇게 해서 상대방을 구석을 몰고 다시 압박을 하는 이런 방식으로 게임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밑에 뒤를 하면서 손을 누르면 어, 이런 기술이 나갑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약손 약손 하다가 어, 타이밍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상대방의 타이밍을 뺏고 또 구석으로 몰아가는 이런 식의 어, 운영을 하는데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또 잡기가 있습니다. 근데 잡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뒤에, 아, 앞에 아래 뒤에 앞으로 하면서 어, 다이몬고로 잡기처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방향을 바꿉니다. 그래서 바꾸고 장풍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니면 어, 잡기를 하고 나서 어, 이게 설풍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연속기를 다시 넣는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샹페이의 초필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뒤에 앞에 앞에 뒤에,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앞에 밑에 뒤에 앞에 밑에 뒤에를 하면서 손을 누르면 이렇게 잡기 필살기가 나갑니다. 그래서 이게 샹페이의 주력 필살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강킥 있는 상태에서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뭐 어, 뒤로 했다가 이런 식으로 어, 필살기를 써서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주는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앞에 밑에 앞에 하면서 손을 누르면 이런 필살기가 또 나갑니다.
자, 그리고 밑에 앞에 밑에 뒤를 하면서 발을 누르면 요런 초필살기가 나갑니다. 그래서 어, 샹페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좋은 캐릭터는 아닌데 어, 좀 기술들이 생소하기 때문에 어, 한 번씩은 좀 먹히는 캐릭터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샹페이의 연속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바우처럼 잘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자, 이 히트수가 들어가지가 않죠. 자, 그래도 샹페이가 쓸 수 있는 주력기는 요거 하나가 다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뭐 하단에서 뭐 이어지지가 않습니다. 하단 콤보가 이어지는 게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보통 쓸 때 요거하고 장풍을 쓰거나, 그럼 상대가 중단으로 막으면 요런 식으로 어, 하고 요런 식으로 어, 심리적으로 심리전을 좀 걸어주는 방식의 어, 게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운트 모드가 샹페이가 쓰기는 쓰는데 아, 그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고 초필살기가 들어가면 들어가집니다. 자, 요런 식으로 넣는 건데, 어, 한방 콤보로 해서, 어, 많이 늘, 어, 넣을 수 있는 그런 기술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샹페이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하게 할 건 없고, 한 번씩, 어, 요런 식으로, 어, 타이밍을 빼주면서, 어, 한 번씩 필살기를 넣어주는, 어, 그런 식의, 어, 캐릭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좋은 캐릭터는 아니지만, 어, 그래도, 어, 생소하고 처음 나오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거 다 모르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아, 그래도 좀 먹힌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아까 마지막에 했었던 이 필살기는 상대가 점프할 때 쓰면은, 시간이 없을 때 쓰면, 음, 한 번에 많은 데미지를 또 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은 써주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까지 해서, 어, 샹페이를 알아봤고, 또 다음에 또 다른 캐릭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